안녕하세요, 여러분. 쇼비지스와 비밀스에서 베이비몬스터의 데뷔곡 BATTER Up에 대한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제 K-팝 신인 베이비몬스터가 데뷔곡 Batter Up으로 괄목할 만한 성과를 창출하며 몬스터 루키임을 입증했습니다. YG 엔터테인먼트는 1일 오전 7시 48분 기준으로 베이비몬스터의 데뷔곡 BATTER Up 뮤직비디오가 드디어 5천만 뷰를 돌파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는 지난 11월 27일 공개된 뮤직비디오가 단 4일 8시간도 채 안 돼 이 기록을 달성한 것입니다. 이로써 베이비몬스터는 이 위협을 달성하는 가장 빠른 데뷔 MV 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앞서 발매된 이 데뷔 싱글은 K-팝 커뮤니티와 글로벌 음악 차트를 석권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이튠즈에서는 21개국 이상의 차트에 진입하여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의 매력을 입증했습니다. BATTER Up은 글로벌 차트 톱5에도 진입했습니다. 이 뮤직비디오는 공개된 지 24시간 만에 260만 조회수를 기록하여 데뷔 뮤직비디오 최다 조회수 기록을 경신하고 2020년 에스파의 블랙 맘바를 제치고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BABYMONSTER는 인상적인 성과를 거두었으며 팬들은 멤버들의 퍼포먼스와 뮤직비디오에 대한 칭찬을 빗발치며 기뻐함을 나타냈습니다. 뮤직비디오의 조회수 상승에 따라 더 큰 성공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주목할 소식은 YG 엔터테인먼트가 베이비몬스터 멤버 아현의 탈퇴 소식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소속사는 아현이 건강상의 이유로 당분간 휴식을 취하며 베이비몬스터는 6인조로 데뷔 활동을 이어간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여전히 뜨거우며 베이비몬스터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K-팝 커뮤니티에서는 아현이 베이비몬스터의 센터 멤버가 될 것이라는 예상이 쏟아지면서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베이비몬스터는 실력과 외모, 카리스마 넘치는 매력으로 신뢰를 얻어내며 팬들 사이에서는 차세대 4세대 블랙핑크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소식으로 BABYMONSTER의 데뷔는 성공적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뮤직비디오 조회수 역시 계속해서 상승 중입니다. 여러분의 BABYMONSTER에 대한 관심과 응원은 앞으로